임영웅은 최근 주말 두 번의 서울 공연으로 이천이십이 년 콘서트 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의 예상대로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내년 이월에는 미국에서 콘서트를 열겠다고 밝히기도 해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콘서트 투어를 마친 임영웅은 단독 인터뷰에 참석해 이천이십삼 년 계획을 밝혔습니다. 아마도 전염병이 끝나면 임영웅은 일련의 중요한 계획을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임영웅은 어머니와 함께 모습을 드러내는 일이 드물고 가족사진도 공개하지 않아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엠씨도 임영웅에게 임영웅의 가족과 관련된 질문을 했으나 임영웅은 당황하며 회피했습니다. 과거 임영웅은 효자로 소문난 만큼 그의 남다른 태도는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이때 임영웅 어머니의 근황과 관련된 흥미로운 소식도 많이 모아봤습니다. 이웃들은 임영웅의 어머니가 최근 한 부자와 교제 중이며 이 남성이 포천에 있는 임영웅의 어머니 집을 자주 찾는다고 전했습니다. 올 때마다 임영웅 할머니에게 값비싼 선물을 많이 사줬습니다. 심지어 임영웅은 어머니의 연애를 지지하지 않아 요즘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루머까지 있습니다. 그러다 엄마가 재혼 얘기를 하자 임영웅과 엄마 사이가 팽팽해져 몇 번을 다투기도 했습니다. 물론 임영웅은 어머니의 재혼을 강력히 반대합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혼인도 하지 않고 임영웅을 낳았고 임영웅이 다섯 살 때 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후 어머니는 임영웅에게 모든 사랑을 쏟았고 재혼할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요. 이처럼 임영웅은 이때 어머니가 재혼을 결정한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 갈등이 불가피했습니다. 할머니는 임영웅을 많이 사랑하지만 딸의 결정도 존중해 임영웅과 진솔한 대화를 많이 나눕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그동안 누구와도 나눌 수 없는 외로움을 견뎌왔다고 합니다. 또한 할머니는 마지막 소원이 임영웅 어머니가 자신에게 맞는 인생의 동반자를 찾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을 들은 임영웅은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